요거 호호 해서 먹어.
엄마 거.
엄마 거랑 도윤이 거랑 똑같아.
고기 요거.
이거 먹고 싶어?
안 먹어.
응.
안 먹어.
응.
안 먹어.
안 먹는다며. 그래서 엄- 버섯을 엄마한테 줬어.
안 먹어.
어, 도윤이가 떠서 먹어 그러면.
너.
수전 있어야지.
단 수단이 잊어야지.
음. 엄마 거 좀 줄게. 맛있지?
음.
음.
차가워봐.
안 차가워? 뜨거워 이것도.
차가워.
호호 시켜서 먹어. 그치?
떡 줄까? 돈이가 떡.
떡?
응?
우리 이거 밥 먹고 나면 그럼 떡 엄마가 떡 구워줄까? 좋아?
동, 요거, 고물배, 고물배, 고물배.
음. 손가락으로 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애호박이야. 먹으면 뼈가 튼튼해져. 그래서 키 크는데 도움이 돼. 맛있지?
이도대 않아.
그거는 두부.
음.
음. 그치. <laughs> 손가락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아. 크게. 그치. 아니야, 뭐 하는 거야? 하지 마. 밥 제대로 먹고.
같다. 호박, 호박,
호박 먹을 거야? 도윤이 키 크고 싶구나 오늘? 이야, 맛있다.
지,
지금 또 호박 아니야? 호박 없어.
요거를, 호갑, 장갑, 갈, 장갑, 다른,
입안에 밥 다 먹고.
뜨거워,
뜨거워? 호. 도윤이도 호해.
뜨거워, 뜨,
호 하면 안 뜨거워져. 그지? 따뜻하지?
뜨거워서,
뜨겁게 해줘?
응,
너무 뜨겁게 먹는 것보다 요거, 요거 다 먹고 나면 뜨거운 밥도 갖고 올게, 엄마가. 뛴다. 그지?
아주 뛴다,
아저씨 뛴다. 인사해줘, 잘 가.
아주 키,
아저씨가 회사에 늦었나 봐. 막 뛰어가는 거 보니까 회사에 늦었나 봐.
수다,
아, 어제 떨어뜨린 수저 아직 거기 있어?
응,
어제 엄마가 안 주웠는데. 밥 뜨거운 거 갖고 올게.
뜨거운 거.
뜨거운 거. 한번 호호해봐.
그리고
응, 수저 밥 다 먹고 엄마가 주워줄게. 도윤이가 먹어봐.
뜨거운 밥.
후.
니때가
응.
지금
엄마 밥 갖고 왔는데 밥 먹어야지, 도윤아.
노노노노노 아주
그럼 이제 내려갈래? 밥 다 먹었어?
아주치 응.
밥 빠이빠이 해. 이제 더 없어. 그러면 떡도 못 줘, 엄마.
저?
응. 밥 더 먹어야지 떡 주지. 떡 먹고 싶으면 요거 반만 먹어. 요만큼만 먹어. 알았지?
뜨거워.
후해. 호 불어. 그치? 그럼 또 안 뜨거워. 안 뜨겁지?
가까이 가.
좀 이따 가까이 해줄게. 밥 다 먹고 나면.
해도 퍼져 퍼져.
왜 이렇게 발톱이 뭐가 따갑지? 어느 발톱이 따가운 거지? 이게구나. 좀 이따 발톱 좀 깎자. 너무 따갑다. 아프다, 엄마가.
닦았다.
응. 발 내려.
닦았다.
내려.
음, 음, 음.
밥이 맛있어서 신나는데?
음.
딱, 엄마도 딱,
엄마도 떡 먹을 거야.
요이, 요이,
응?
먹어, 으이, 요이,
요리해서 먹고 싶어?
응,
그럼 도윤이가 요리 떡 이따가 요리해볼래?
응. 저거 불래?
섞어볼래? 도윤이가 떡을 섞어볼래?
응.
그래.
하고, 딱,
그렇게 섞어볼래? 응, 아니야. 뭐 하는 거야? 뱉어, 뱉지 마.
찌저, 찌저,
왜 이래? 아,
마, 지지밥,
지지밥이 뭐야?
치지밥, 치지밥,
지지밥이 뭐야?
응, 요거, 조그만, 응, 응,
다시 떴어. 그럼 네가 먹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요거,
그거 왜?
응, 먹고, 먹고.
입으로 집어넣어야지. 수저 있는 건.
남아있구나.
남아있어?
응,
다 먹어야지.
남았잖아. 응? 선물, 선물, 요거, 요거,
음. 자, 밥 다 먹고 우리 얼른 떡 구우러 가자. 알았지?
요거.
응, 저거 어제 도윤이 기저귀 갖고 온 건데 다시 어린이집에 갖다 드릴 거야.
조금
조금만 줘?
묻어서 묻어서
무슨 소리야? 배불러 이제 안 먹고 싶어? 아, 그럼 빠이빠이 해.
턱.
어, 잘 먹었습니다. 인사.
딱.
응, 떡 줄게. 잘 먹었습니다. 인사. 음.